엄마로서 특히 학부모들과의 관계는 아이의 학교 생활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이죠. 하지만 너무 신경 쓰다 보면 마음이 쉽게 다치고 관계가 불편해질 수 있어요. 마음이 덜 다치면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일. 적당한 거리가 최고의 비결. 너무 가까워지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인사, 간단한 대화 정도의 가벼운 관계가 오히려 오래가고 편안합니다. 깊은 사적인 이야기는 최소화하세요. 특히 아이의 교육 방식, 집안 사정 등은 쉽게 공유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이. 관찰보다 존중의 태도 유지하기. 다른 엄마들의 방식이 내 기준과 달라도 비교하거나 판단하지 않는 태도가 중요해요. 그럴 수도 있지라고 마음속으로 한번 걸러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오해를 줄여줍니다. 삼. 경쟁 구도에서 빠져나오기. 아이의 성취나 활동 이야기를 굳이 강조하지 않는 게 좋아요. 칭찬과 축하는 기꺼이 해주되 내 아이와 비교하는 대화는 피하세요. 우리 애도 요즘 그런 걸 좋아하더라처럼 공감 위주의 말이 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사. 소문과 험담에서 거리두기. 어떤 엄마가 다른 엄마 이야기를 할 때 그저 웃으며 듣고 깊게 반응하지 않는 태도가 안전합니다. 아, 그렇군요 정도의 중립적인 대답이 좋고 동조하거나 반박하는 말은 피하세요. 오. 작은 배려로 충분히 좋은 인상 남기기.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밝은 인사, 미소, 간단한 도움 정도로 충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지난번에 도와주셔서 고마웠어요 같은 작은 감사 표현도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육. 내 마음 관리가 최우선. 마음이 불편해지거나 에너지가 소모된다고 느껴지면 일부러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내 아이를 위해 좋은 엄마가 되려고 온 거지 관계를 맺으러 온 게 아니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가볍고 예의 있는 관계, 사적인 거리는 유지, 소문은 중립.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마음이 편하고 오래 가면서도 좋은 인상을 주는 학부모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